네, 오늘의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머스크의 X 스스로 찔렸다입니다. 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른바 마가 운동을 이끌고 있는 영향력 있는 몇몇의 계정들이 있는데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상당수가 미국이 아닌 러시아, 나이지리아, 인도 등 해외에서 운영되고 있는 부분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 일단 새 기능을 통해서 드러나게 됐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먼저 확인해 주시죠.
음, 이제 최근에 X를 쓰시는 분은 알겠지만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계정 정보라고 이제 영어로는 이제 About this account라는 정보가 있는데 이건 누구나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이 기능에 누르면 해당 계정이 어느 나라에서 접속을 했는지, 언제 가입했는지, 사용자 이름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그리고 X 앱을 어떤 경로로 바-, 어, 내려받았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어쨌든 별도의 인증 절차 없이 계정 프로필에서 이 결, 결제를 바로 볼 수 있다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이 기능이 이제 공개되자마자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치 성향을 가진 정말 계정이 그 지역의 사람인지를 다들 궁금했는지 타깃이 돼서 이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수 진영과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마가 계정이 주요 타깃이 됐는데, 그러면서 요 계정들이 왜 이렇게 극성스러웠느냐를 좀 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진짜 미국 애국자라고 소개하는 계정의 상당수가 알고 봤더니 동유럽이라든가 나이지리아라든가 태국이라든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라든가 이런 지역에서 운영되고 있는 사실이 이제 밝혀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보이스피싱 느낌이 좀 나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팔로워 사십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MAGANationX라는 계정인데 우리 국민을 위한 애국자 목소리를 자처했던 이 계정입니다. 상당히 인기가 있고 동유럽인데 이거 알고 봤더니 동유럽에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동유럽에서 운영하고 있고 또 이방카 트럼프를 지지하는 팬 계정이 있습니다. IvankaNews라고 팔로워가 이건 무려 백만 명이나 됩니다. 그래서 불법 이민이라든가 이슬람 트럼프 지지 콘텐츠를 집중적으로 올려왔는데 실제 위치가 어딘지 궁금하, 어딘지 아시겠어요?
글쎄요.
나이지리아입니다.
어.
나이지리아. 예, 나이지리아로 표시가 됐고 규모가 작은 계정도 예외가 아닌데 일만 오천 명을 가지고 있는 다크 메가, 마가는 어, 태국에서 하고 있고요. 오만 명이 넘는 팔로우를 하고 있는 마가 스코프는 나이지리아, 그리고 마가 베이커는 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운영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이들 계정 상당수는 미국 국기 같은 걸 내세우고 있고 어, 약간 보수 성향에 가는 자신이 남부나 텍사스의 출신 남성인 것처럼 이제 묘사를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상당히 심각해지고 있고 진보 성향의 인플루언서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어, 의미 있으면서 약간 이 날조된 계정에 대해서 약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파괴해오는 외국 세력에 드러난 마가 계정을 보면서 이제 그동안 민주당 지지를 어쨌든 해왔던 사실이, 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주장해왔던 내용들이 사실로 밝혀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런 계정들이 전부 위치 정보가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닙니다. 뭐 여러분도 많이 사용하셨던 경우가 있지만 브이피엔이라고 이제 자기가 있는 위치를 이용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그런 걸 사용하거나 실질적으로 요 계정을 만들었던 사람이 미국인인데 해외 여행을 하거나 지금 장기간 체류, 해외를 체류할 수도 있기 때문에 X도 이런 기술적 한계를 이제 문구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괄적으로 이렇게 많이 되고 있다는 건 약간 좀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쨌든 외국 세력의 여론 조작의 연장선상이 아닌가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위터 시절부터 이 플랫폼들은 각국 정부나 조직이 운영하던 트롤 계정이라든가 아니면 어, 정, 자동화된 봇 계정으로 의해서 이제 이렇게 해온 게 아닌가라고 추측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런 게 더 심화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정 정보에 대해서 이용자들은 새로운 선택지를 주고 있는데 어떤 계정을 신뢰할 것인지 특히 정치적이나 감정적인 글일수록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체크해보라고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보면서 나중에 좀 이런 계정들은 자신들의 입장을 정확하게 밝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나온 게 없습니다. 자, 플랫폼의 투명성을 위해서 이제 시도한 자체는 긍정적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특정 정치의 진영을 둘러싼 갈등이라든가 음모론이라든가 마녀사냥이 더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위치 정보만으로 계정을 매도하는 건 약간 왜곡을 낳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상당수의 계정들이 그렇게 됐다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X의 이 새 기능은 오랫동안 논쟁만 무성해왔던 외국 트롤 계정이라든가 봇 계정이라든가 문제의 실체를 일부 드러낸 것이고 이제 이번 계기로 약간 이런 것들을 정리할 수 있게 됐다라는 의미도 좀 있을 것 같고요. 이와 동시에 이제 우리 모두가 온라인 정치 콘텐츠를 소비할 때는 정치의 출처와 배경을 다시 한번 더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숙제를 던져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